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요. 저도 처음 와본 저수지 소류지고요. 터가 상당히 셉니다. 거의 한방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리를 어디로 잡아볼까요? 저쪽도 좋아 보이고 여기 바로 이 앞에 베스바 할 수 있나? 이쪽도 괜찮아 보입니다. 날씨가 굉장히 습하다 보니까요, 짐 나르면서 벌써 속옷까지 다 젖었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사짝불입니다. 나주에는 조그마한 소류지인데요, 터가 굉장히 셉니다. 나오면 이렇습니다. 지인분 추천으로 왔고요. 살치가 좀 성어가 있다고 합니다. 그것만 좀 극복을 하면은 좋은 녀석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자, 대편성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. 어, 이거 생각보다 수심이 그렇게, 자, 맨 우측 대물조선번 삼 점 육 칸은 뭐 갓낚시니까 육십이라고 치더라도요, 여기가 지금 굉장히 하류거든요. 제 방 바로 앞인데 가운데 오 점 육 칸은 일 미터 삼십 정도밖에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. 지금 살치들이 계속 덤비고 있고요. 어분기를 좀 빼려고 A타입 식물성 글루텐에다가 옥무침 바닐라를 거의 일 대 일로 지금 배합을 해 놨습니다. 옥수수도 두 대 끼워 봤는데 뭐 넣자마자, 옥수수는 넣자마자 그냥 찌가 춤을 춥니다. 저기 다섯 시 다 됐고요. 저녁을 좀 일찍 먹고 낚시에 좀 집중하겠습니다. 아따, 찌를 완전히, 우와! 아따, 찌를 완전히, 우와! 야, 살치가 아니었다. 우와! 야, 어쩜 저렇게 살치랑 똑같이 입질을 하냐. 자, 옆에 오 점 이 칸을 감고 나왔는데, 아. <laughs> 와, 뭔가요? <laughs> 왔다.
터가 센 곳답게 역시 붕어 사이즈가 좋습니다. 이거 원래 한참 우측에 있었는데 슬금슬금슬금 천천히 왼쪽으로 꺾어서 가, 꺾고 가더니 찌를 올렸습니다. 아, 얘 녀석도 살찔 줄 알았는데 첫수 조조맥스 오 점 육 칸에서 나왔습니다. 계측 한번 해보야죠. 어디 보자. 한 삼십이, 삼? 어, 삼십삼 넘구나. 삼십삼이 살짝 넘어가네요. 새벽에 붕어가 나온다 그래서 차라리 아침에 올 걸 그랬나 <laughs> 했는데 현재 시간 여섯 시 됐습니다. 어, 지금 보니까 이만큼 물이 빠졌네요. 아하, 배수 중에도 나왔네요. 다행히. 내일 아침 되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빠질 것 같은데요. 몇 가닥 안 되지만 그래도 확실히 마름 주변이 붕어들이 노는 것 같아요. 역시 마름이 여름철에는 최고입니다. 배수가 지금 생각보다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 지금 사람이 다녀간 적은 없는데 저 오기 전에 수문을 열었을까요? 아무튼 지금 살치가 조금 덜 달라들어서요. 국민 밑밥 좀 뿌려주고 있습니다. 와, 밑밥 막 뿌렸더니 이 수면에 이거 보이시나요? 이쪽으로 다 모였네, 이 살치들이. 근데 지금 찌는 안 건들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밤 더 늦게 뿌렸어야 했나. 해가 확실히 많이 짧아졌구나. 불어온 바람도 많이 선선해졌어요. 아무튼 그나저나 케미 끼우기 전에 월척이 한 마리 나오니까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. 차에 가서 모기약도 좀 가져오고 라이트, 캠라이트도 좀 가져오고요. 계속 집중할게요. 아홉 시 됐습니다. 뭐 전혀 이상 없고요. 아, 지금 살치들이 수면에 떠가지고 난리가 아닙니다. 지금 뭐 산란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뭐 새벽장이라고 하니까 뭐 조급하진 않는데 그나저나 이거 배수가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.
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아, 그렇지. 뭘까요? 에라이. <laughs> 확실히 살치는 안 쓰는데 블루길이네요. 에이. 기다리던 새벽이 왔습니다. 지금 세 시 반이고요. 와, 이 안개 보이시나요? 장난 아닌데요. 아, 해 맞은편에서 뜰 텐데 얼마나 뜨거울까요, 오늘. 그나저나 지금 배수가 한 어제 봤, 제가 도착했을 때보다 삼십이 센티미터 이상 됐습니다. 하, 진짜 <laughs> 불안불안합니다. 새벽장이라 그랬는데. 아, 안 갔다. 한다, 한다. 그렇지. 왔다. 붕어, 붕어구나. 이야, 이렇게 배수를 하는데도 감낚시에서 나오네요. 네, 씨알이 좀 아쉽습니다. 여덟 치나 될 것 같은데요. 참, 대단하다. 참. 자, 새벽 되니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아이고, 살치도 어마어마하게 크네. 하도 챔질을 많이 했더니 그라에도 아픈 어깨 <laughs> 더 아프네요. 와, 진짜 배수 어마어마하게 됐습니다. 잘 있었냐 얘들아.
어제 여섯 시경에 나온 삼십삼 이 녀석 아니었으면 오늘 낚시는 <laughs> 자, 현재 시간 아홉 시 정도 됐습니다. 뭐, 해가 안개 구름에 가려서 아직 안 뜨고 있으니까 좀 더 하다가 철수합니다. 자, 잘 가라. 자, 여덟 치너도 가. 사자들도 많이 배출하고요. 낚시 방송에도 뭐 여러 차례 나왔을 정도로 명성이 좀 있는 소류지입니다. 어, 살치가 좀 많이 붙고 그 와중에 뭐 덩어리들 사자 그 이상들이 꽤 나왔다고 이게 듣고 왔거든요. 그래서 살치 입질은 그러려니 하는데 이 시기에 배수는 정말 눈꽃만큼도 단 일도 상상도 못했습니다. 붕어 두 마리가 나오는 게 좀 신기할 정도로 물을 많이 뺐어요. 아, 딱 그 두 마리라도 나온 게 정말 다행입니다. 아, 처음 온 소류지라서요. 아, 한 바퀴 좀 둘러보고 괜찮은 포인트가 있나 살펴보고 좀 추수가 끝나고 나면 그때는 한번 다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